알파카님도 주 7일 하루 14시간씩 일하시나요? 저 옛날에 그랬는데 지금은 제가 그렇게는 못하고 잠을 많이 자고 있어요. 저는 아주 나이가 많이 들어서까지 일을 할 거기 때문에 좀 쉬엄쉬엄 요즘엔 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말에는 편집을 안 하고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는데 밖에 돌아다니면서 브이로그 찍고 놀기도 하고 그렇게 쉬엄쉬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뭐든 간에 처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뭐 개업을 한다든가 뭐 가게를 연다든가 그런 분들은 진짜 한 1년, 2년은 주 7일 14시간 일해야 돼요. 근데 그 뒤로 계속 그렇게 일하면은 <laughs> 사망, 돌연사. 늙어서도 일하려면은 초반에 너무 악셀을 밟으면 안 돼요. 물론 악셀을 밟을 때가 있지만 그리고 계속 악셀만 밟고 그러면은 죽어요. 저는 나이가 이제 40대 중반? 이제 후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좀 슬슬 해야 돼, 슬슬. 물론 저도 하고 싶은 거 많고 더 하고 싶은데 그렇더라고요. 이 나이에 뇌경색 오면은 일을 못 하잖아. 26살이 되셨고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집에서 식충이처럼 놀고 있어요. 일을 해야 하는데 모아둔 돈 조금 있고 조금 경력 쌓일 수 있는 전문적인 분야였으면 좋겠어요. 체력 약해서 몸 쓰는 거 말고요. 그 전에는 뭐 하셨어요? 모아둔 돈을 어떻게 만드셨는지 그걸 좀 말씀해 주세요. 그게 중요하거든요. 이분이 놀 돈을 마련했다는 것 자체가 어떤 하찮은 거라도 경력이 있다는 소리거든요. 그리고 그 경력을 만들었던 그 일을 또 해도 되고요. 근데 이걸 하다 보면 나이도 있고 뭔가 전문적인 일을 하고 싶어요. 이거는 누구나 그래. 누구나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마음이 들었을 때 대학을 다시 갔거든요. 근데 지금 36인데 대학 가라고는 비추. 저는 제 선택이 영리하진 않았다고 지금 판단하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거 있잖아. 정부에서 지원하는 그런 뭐 내일 배움 카드 같은 거. 물론 그게 큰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매일매일 다니잖아, 그런 거. 자주 가잖아요. 그러면은 자기만의 뭔가 루틴도 생기고 활기차지고 뭐 분위기가 좀 그렇잖아. 그 전에 일반 사무직 다니셨어요? 회사 행정, 공공기관 다녔어요. 공공기관 다시 들어가기 힘든 곳이죠. 아, 또 애매한 나이네. 이 사무직이 나오면은 다시 들어가기 힘든 그런 곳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일할 때는 그걸 몰라. 그 고마움을 몰라. 쿠팡 가서 한번 굴러봐야지 또 정신 차리죠. 간호대학, 사회복지과, 간호. 우리 중에 이런 루트 탄 사람이 많아. 유아교육과, 사회복지과 이런 거 엄청 많이 가죠. 근데 간호대학은 우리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비추. 왜냐면 돈이 너무 많이 들고, 그래서 우리가 항상 간호 학원을 가라. 가서 찍먹을 해보고 그 다음에 판단하시면 됩니다. 간호대 취업이 요즘 힘든 이유는 <laughs> 의료 파업 그래가지고 신규를 안 뽑고 그래서 그런 거고요. 일단은 병원 쪽에 관심 있으면은 그냥 답은 정해져 있어요. 그냥 간호조무사 학원에 가서 따고, 근데 거기서 이제 자기의 그 뭐랄까 잠재력이라든지, 아 내가 이런 데서 버틸 수 있나. 간호대는 지금 자기가 벌어본 돈보다 훨씬 많이 쓰게 돼 있어요. 교재비, 학비 이런저런 거 차비까지 해서 돈이 상당히 많이 듭니다. 그건 한 3년 정도 모을 수 있는 돈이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비추고, 여자들의 흔한 테크 트리가 약간 사무직 해보고, 사무직의 문제점은 뭐 자기가 무슨 뭐 프로그램을 다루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완전 잡무, 경리 있잖아. 커피 사오고 청소하고 이런 것들, 그냥 뭐 영수증 정리해가지고 세무사 사무실에다 이렇게 넘겨주고 그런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일인데, 그런 일이 귀해요 <laughs> 요즘은. 왜냐면 어지간한 사업체는 다 망했기 때문에. 그래서 아 나도 기술을 배워야지 하는데, 이 병원 쪽 일은 접근성은 굉장히 높지만 문제는 길게 봤을 때 천장이 있어. 의사 밑에만 있어야 되는 직업이에요. 내가 따로 개업을 하거나 이렇게 하기가 불가능한 직업이죠. 이게 장단점은 있긴 한데 그거는 알아두시고, 자기가 뭐 사부작사부작 가볍게 다니겠다 하면은 간호조무사도 괜찮습니다. 근데 자기가 버티느냐 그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1년 정도는 자기가 그냥 손가락 빨고 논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간호사랑 간호조무사 모르시는 분이 있는데, 우리 동네 보면은 간호학원 있잖아. 그게 간호조무사 학원이거든요. 이거는 의료인은 아니고 간호사의 일을 이렇게 보조하는 역할입니다. 자격증이에요. 자격증을 따는 기간 1년 정도 학원 몇 개월 다니고 그 다음에 굉장히 많은 <laughs> 시간 병원 실습을 가야 돼. 공짜로. 그래가지고 내가 어저껜가 뉴스 보니까 실습생이었던 사람이 고소를 했더라고. 아니 나는 여기서 근로를 했는데 왜 임금도 안 주고 그러냐 이래서 고소를 한 그런 경우도 있고, 굉장히 억울하고 원통한 <laughs> 그런 시간을 그게 아무튼 어렵습니다. 그렇게 나와서 한 1년 정도 투자해서 동네 병원 있죠. 내과, 소아과 이런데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이제 간호조무사고, 간호대학을 가서 4년 배우고 간호사 면허를 따고, 이분들은 법적으로 의료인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있는 곳이 대부분은 대학병원 요런데, 수술방 이런데. 간호과는 너무 시간과 돈이 들긴 해요. 그렇게 하고 싶나 모르겠고, 영상 편집도 관심 있는데 내일 배움 카드를 배워서 취업으로 찍먹해볼까요? 그게 최선인 듯. 인간관계나 서비스 이게 안 맞으면은 영상 편집도 나쁘지 않습니다. 서비스직 하다가 인간 혐오.
성악설 믿게 돼. 이 병원 쪽은 서비스직이잖아요. 의료 서비스. 거기에다가 노가다. 그리고 사람의 몸을 상대로 한다는 그런 것 때문에 책임감까지 그런 열받는 그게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도 나름의 창작이에요. 제가 방구를 가르쳐봤는데 편집을 이게 그 센스가 필요하거든요. 아, 물론 자기가 해서 잘할 수 있어요. 일단 학원 다녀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나쁘진 않은데, 근데 이제 포토샵도 조금 해야 되고, 이 어도비 계통이 있어. 포토샵, 일러스트, 프리미어, 애프터 이펙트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뭐 괜찮아요. 나쁘진 않은데 이게 요즘에 하는 친구들이 많으니까 저는 뭐 부정적으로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장단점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게 참 정규직은 아니야. 그러니까 프리랜서도 비슷한, 그러니까 건 by 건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요거는 자기 역량에 따라서 달려 있는데, 아무튼 이것도 녹록지 않지만 덤비는 친구들이 많으니까 페이가 점점 깎이는 거죠. 그런 거를 감안하시고 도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봤을 때 이분이 영상 편집하고 싶은 것 같아. 배워보세요. 포토샵 공부 중이세요? 포토샵이랑 일러를 같이 하시는 게 좋아요. 난 일러스트레이터가 그게 더 재밌더라고요. 근데 그 두 개를 꼭 배우세요. 맞아, 맞아. 일러스트레이터가 쓸 일이 포토샵은 그냥 기본으로 알아야 되는 거고 그게 쏠쏠해요. 디자인, 인쇄 이쪽에 일러스트레이터가 참 유용하게 쓰입니다. 맞아, 맞아. 사무직이 제일 좋아. 우리가 그렇게 일했을 땐 모른다? 아우, 나는 이거 물경력이고 월급도 적고 지루하고 내가 뭐 하는지도 모르겠고, 근데 거기가 천국이었네. 나는 그걸 몰랐어요. 그때 이제 사장님이 잡고 그랬는데 제가 어떤 집안 사정 때문에 관뒀거든요. 거기 계속 다녔으면 거기가 부도가 나지 않는 한 계속 일을 했을 건데, 아, 나는 왜 이렇게 <laughs> 병신 같을까. 근데 뭐 과거는 이미 엎질러진 물이고, 그러니까 이제 조금이라도 땡기는 거 한번 배워보세요. 콘텐츠 글 쓰고 계시고 두뇌 노가다임. 그러니까 이게 참 뭔가를 생산한다는 게 기계처럼 할 수 있는 일은 아니고 확실히 센스가 있는 사람이 잘해요. 근데 자기가 센스가 있는지 없는지는 해봐야지 아는 거죠. AI 아무리 발달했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크리에이터의 주관이 필요한 거거든요. 내가 무슨 명령어를 넣을 때 이렇게 이렇게 해라, 이게 다 센스거든. 아, 요즘 AI 사진 하도 보니까 딱 봐도 AI인지 알겠다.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 그것도 디자이너의 몫인 거잖아요. 그리고 뭐 글 쓰는 것도 AI가 한다 그러는데 그것도 주관이 들어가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는 비관할 필요는 없다고 봐요. 디자인 관두고 간호조무사 알아보는 중. 그러니까 뭐 직업이 장단점이 있어요. 남들이 별로라고 해도 내가 했는데 할 만한 일 있고 다 알아서 찾아가는 거죠. 쇼핑몰 옛날에 다녔을 때 디자이너로 채용됐는데 웹디, 택배 포장, 회계 관리, 회원관리, 답변 전화 모든 일을 해야 돼. 거기에다 청소까지 해야죠. 그래야지 완벽한 조소기업.